자, 자손 음상관 자식이라고 그러고 음일의 상관 자식이고 양일의 상관 여자다. 이것도 꼭 맞지 않더라고요. 음. 그렇진 않아. 꼭 무슨 뭐 그런다고 자식 여자. 더군다나 또 이게 무의미한 게 요새는 뭐냐면 하나밖에 안 나고 안 나니까 이 남녀 구분도 참 그래. 음일 식신은 여자로 보고 양일 식신은 남자다. 자, 그러면 음일 식신은 음이에요, 양이에요? 음일의 식신이면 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이니까 여자고 양이니까 남자다 이 얘기예요. 아, 식신이 갑병, 무경, 임윤 양이잖아요. 그러면 남자를 보고 을병, 뭐 을정, 기신계는 여자로 본다. 그 얘기나 똑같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상관식신이 혼잡하니 딴 애도 한번 키워준다. 이거 애 아니에요?
네.
식상이 나란히 앉아있으면 남의 애도 키워준다. 그 다음에 식신이 뭘 만나면 인수를 만났다. 그럼 자녀가 질병이고 불구다. 자, 인수는 뭘 칩니까? 식상을 치죠. 그러니까 이게 강하고 이게 약하면 불구자손 나올 수 있다. 또는 애가 안 생길 수도 있다. 왜? 인수가 식상을 치니까.
이게 다 전부 다 여자 입장에서.
여, 아, 다 여자죠. 다 여자. 음. 자손이고 아까 지금 몇 번 얘기해서 여자 운명을 지금 한다고요. 여자 운명. 자, 그 다음에 식상이 뭐 맞으면 관하고 뭐 맞으면 충 맞으면 그 얘기요. 관이 죽죠. 그러니까 관은 무덕이고 자식덕은 있다. 이렇게 봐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왜? 관하고 식상이 충을 하면 관도 문제되지만 식상도 문제돼요.
그렇겠죠.
근데 여기서 꼭 자식덕 있다고 누가 얘기를 하냐 그 얘기야. 요것도 추명가에서 조금 문제야. 요거, 요거는. <coughs> 이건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식신이, 식신이 나한테 필요하거나 영신이 있으면 자식덕이 있죠. 그렇지만 관과 식신이 뭐 충 맞으면 둘이가 깨지고 싸우는 입장이라 남편 덕은 없고 자식 덕은 있다. 이렇게 꼭 확답할 수는 없다. 음. 그 다음에 아생음이 작합하니 뭐 이렇게 어렵게 쓴지 몰라. 내가 생하는 음이니까 누굽니까? 여자죠. 아니 아까 여기서 음일 때는 뭐라 그랬어요? 여자, 양일 때. 그러니까 내가 생하는 음이니까 이거 식신이죠. 식신인데 무슨 식신? 음식신이요. 그러니까 그게 작합을 하니 여식이 연애한다. 작합 이야기 전번에 했죠.
자, 내가 기일주다. 토생 금암, 요게 음이죠. 음이에서 식신이니까 요게 뭡니까? 딸이죠.
예.
근데 여, 여 안에 사중병화하고 뭐랍니까? 작합하죠? 아, 합하잖아요.
예, 예. 수가 되죠. 어.
아니, 수된다는 그건 하지 말고. 병은 여자죠. 딸이 요 남자를 만나서 뭐 했어요?
하고요.
요거 작, 요게 작합이에요. 그 몰래 몰래 연애를. 암합이도 되고 작합도 돼. 그러니까 그 자식이 연애한다. 연애를 조금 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뭐 한다? 남자를 많이 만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옛날에 연애는 좀 문란한 연애, 좀 여자애가 남자를 많이 만나는 걸 연애라고 하지. 요새 같은 뜻의 연애가 아니에요. 요걸 뭐라고 한다? 암합, 작합 이 얘기예요. 그것도 누구 밑에? 바로 밑에 남자가 깔고 앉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작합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 그 정도는 여러분이 조금 이해는 가시겠죠? 여기까지. 어.